여론조사 불공정급으로 취급하던 에이스 리서치의 조사입니다. 사일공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 쪽보다 이찍 커뮤에서 큰 화제입니다. 세부 내역을 보면 티케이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민주당이 압승할 것이란 예측을 하는 국민들이 많았는데 특히 가장 의석수가 많은 경기도에서 압도적입니다. 또한 세대별로 보면 칠십 세 이상을 제외한 전 세대에서 앞섰는데 이건 그동안 조중동이 밀어준 세대 포위론도 이번 선거에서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련해서 현 판세에 대해 제 생각에는 가장 완벽하게 분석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마추어 한동훈 비대위원장, 정치 아마추어.
음.
혼자 그 시장 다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한동훈 하니까 뭐 어깨 뽕 들어가고 뭐 셀카고 이제 후보 후보 여기 후보 저기 씨가 셀카 저 찍고 씨.
음. <laughs> 후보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올라오는 거 내려보내고.
예.
<laughs>
그리고 이, 이 꼬라지 꼴 났잖아요.
어.
어? 까불대다가 늘 겸손하게.
그렇습니다.
제가 늘 말합니다만 이 선거의 삼 대 요소.
음.
인물, 바람, 구도. 뭐 이거 아닙니까?
음. 네.
에스요. 예, 근데 구도는 뭐 콱 짜져 있죠. 예, 윤석열 정권 심판 구도.
음. 네.
흔들리지 않는다. 특히 중도층에서는 딱 이 년 차기 때문에 딱 중간 평가 시즌이야 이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구도는 확고하고 여기서 흔들리지 않는다. 어떤 짓을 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한동훈이가 뛰어 올라와서 처음부터 윤석열을 까대고 뭐 탈당하라 그러고 뭐 이렇게 했으면 모를까. 아, 지금 윤석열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음. 음.
어, 대가리 숙이고. 예. 이러니까는 이 구도는 흔들리지, 흔들리지 않는다.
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것은 바로 언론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 여론조사한 걸로 이십구 일 이종섭 사퇴 이슈를 반영해서 기사 걸어버립니다. 이번 총선만큼 대다수 언론이 빤스 벗고 노골적으로 한쪽 편드는 건 처음 봅니다. 특히 양문석 후보와 관련해서 지금 새마을금고도 나서고 행안부도 나서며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하죠. 언론들의 보도를 보면 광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김어준, 이동형 작가 방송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낍니다. 지금 유튜브라도 없었다면 과연 우리가 여기까지라도 견뎌낼 수 있을까 식은땀이 날 정도입니다. 노인들의 투표율이 역대급을 찍을 것 같고 만약 이대로 간다면 지난 대선 시즌과 같은 투표율이 찍힙니다. 굉장히 위험한 시그널이고 이건 과반을 장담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중요한 부분을 지적하셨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단 몇 표 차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지난 선거도 그랬습니다.
단 한 표로 이 나라의 운명이 갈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손에 여러분의 내일이, 자녀들의 미래가, 이 나라 운명이 걸려있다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다시 큰절을 하고 위기를 과장하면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길지도 모르니까 국민의힘에게 기회를 달라고 읍소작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지금 민주당이 민주주의가 위기입니다. 우리는 일당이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그들이 일당을 차지하는 날 국회의장은 그들의 몫이 될 것이고, 지금까지 그나마 그들의 폭주를 저지해왔던 국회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민주당에게 딱 백오십일 석만 확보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죽을 힘을 다해서 이 나라의 퇴행을 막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민주당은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후보보다 지지자들이 더 선거에 걱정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지역구 또는 비례 후보들이 꽤 보입니다. 적어도 이재명 대표의 반의 반이라도 간절하고 치열하게 선거에 임해주길 부탁드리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